지금부터 호흡 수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여러분의 몸을 느껴보시면서 불편한 곳이 있다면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허리를 바르게 세우시고 어깨는 편안하게 떨어뜨려 줍니다. 여러분의 얼굴도 편안하게 만들어 주시고 턱관절과 어금니에도 힘을 빼봅니다. 의식이 천천히 여러분의 몸으로 들어옵니다. 의식이 몸에 머물 수 있도록 집중해 봅니다. 제가 부르는 곳에 마음을 집중해 보겠습니다. 머리, 머리, 목, 어깨, 팔꿈치, 손목, 손끝, 가슴, 명치, 아랫배, 아랫배에 마음을 머물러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느끼며 마음이 몸에 머물 수 있도록 집중해 봅니다.
여러분의 몸을 느끼며 나의 몸에 자연스럽게 순환하고 있는 숨을 느껴봅니다. 숨이 나의 몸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자연스럽게 빠져나갑니다. 숨을 인위적으로 조절하려 하거나 혹은 너무 깊게 쉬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숨이 쉬어지는 것을 관찰하고 느껴봅니다. 계속 관찰하고 느껴보겠습니다. 이제 숨을 깊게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고 허리를 가볍게 숙이며 내쉬어 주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시고 오늘의 호흡 수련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